문서를 좀 다 바꿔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음.
잘 판단하셔서 바꾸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범띠분들 좀 초년에 있는 분들은 진급 안 되셔서 고민하시는 분들 올해 진급하실 거니까 걱정하시지 말고요.
돌싱분들이나 아니면 아직 결혼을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좀 어떻게 정월달에 좀 좋은 인연의 운기가 좀 있을까요?
올해는 안녕하세요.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인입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범띠분들의 어, 임인년 우리 정월달 양력으로 이월, 음력으로 일월 운세가 어떤지 일단 전체적인 운기부터 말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올해는 이제 흑범이잖아요.
네.
검은 범. 어둡지만 또 밝아올 수도 있는 게 또 범이거든요.
음.
그래서 올해 범띠가 범띠다. 좋죠. 음.
음.
일월 달에 또 더군다나 일월 달이에요. 싸우지만 마세요. 다투지만 마시고.
음.
또 어떠한 부분을 놓고 본다면 모든 기운이 너무 좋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나쁜 것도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모든 게 기운이 좋, 좋긴 하지만 일월 달에 매사에 조심하다. 시기하거든요. 너무 잘 살아도 시기하고 너무 잘 돼도 시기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좀 매사에 소리소문 없이 옛날에 좋은 일을 하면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음. 음.
소리 내지 마시고 아주 살짝 움직여 보시면 더더욱 좋은 효과를 누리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재테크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재테크 하시는 건 본인들이 알아서 하셔야 돼. 역세권에서 사놓으시면 가격 등폭이 없어요. 그러나 저런 외진 곳에서 사놓으시면 등폭이 엄청나게 등락이 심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잘 보셔서 어, 역세권 쪽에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음.
올해는 이 범띠분들은 행운의 숫자 칠, 구 겁나게 좋을 겁니다.
어.
칠하고 구라는 숫자가 여러분들한테 행운을 갖다 주고, 그 다음에 십칠 다 똑같아요. 십구, 구자가 들어간 이십구 아마 좋은 그런 기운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리라 저는 믿고 있거든요. 너무 좋은데 넘어지는 것, 연세 드신 분들은 낙성사고수 조심하세요.
음.
넘어질 수 있는 확률이 아, 많아요, 올해는.
음.
그러니까 어디를 가시더라도 어르신들 뛰지 마시고, 늦더라도 늦으면 택시 타고 가시고 좀 천천히 걸어 다니셔서 일월 달에 낙상사고수 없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먼 길 출행하실 때 배앓이 두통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이분들이 우리 범띠분들이 임인년 들어와서 이제 정월달이잖아요. 정월달에 이분들 좀 가장 지금 고민하고 있는 고민거리가 있다면 어떤 걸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으세요?
아마 이분들이 아마 지금 범띠가 범띠들, 그래 금전적인 문제는 별로 생각은 안 하더라도 문서를 좀 다 바꿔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음. 음. 음.
잘 판단하셔서 바꾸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범띠분들 좀 초년에 있는 분들은 진급 안 되셔서 고민하시는 분들 올해 진급하실 거니까 걱정하시지 말고요.
음. 돌싱분들이나 아니면 아직 결혼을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좀 어떻게 정월달에 좀 좋은 인연의 운기가 좀 있을까요?
올해는 좋은 운기가 많고 어떻든 상반기에서 운기가 많고 칠월, 칠월, 팔월, 구월 안 좋아요, 이분들은.
음.
그러니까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분들만 빼주시면 상당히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언제든지 사주팔자를 갖고 오시면 여러분들한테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릴 거고요. 정직한 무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